안녕하세요 여러분. 공인중개사가 전하는 부동산 유(튜브) 공부튜브입니다. 정부가 지난해 십이 십육 대책을 발표하면서 이천이십 년은 부동산 관련 정책에 많은 변화가 일어나는 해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천이십 년 부동산 정책 무엇이 바뀌나라는 주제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가장 먼저 변화된 것은 장기보유 특별공제 혜택 축소입니다. 장기보유 특별공제는 소득세법에 따라 토지나 건물의 양도소득세를 계산할 때 보유기간을 고려해 일정 금액을 공제하는 제도인데요. 작년까지는 금액에 관계없이 일 가구 일 주택자라면 구억 원 초과 양도차익에 대해 보유기간에 따라 최소 이십사 퍼센트에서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장기보유 특별공제 혜택을 받을 수 있었는데요. 올해 일월부터는 구억 원이 초과하는 주택을 매도할 때 이 년 이상 거주라는 조건을 충족하지 못할 경우 일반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적용해 일 년에 이 퍼센트씩 십오 년 이상 보유하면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만 공제해준다고 합니다. 앞으로는 전세대출을 받은 뒤 시가 구억 원 초과 주택을 매입하거나 이 주택 이상을 보유하면 전세대출금을 회수당합니다. 이는 최근 성행하고 있는 전세자금 대출을 이용한 갭투자를 막기 위한 것인데요. 또 시가 구억 원 넘는 주택을 사거나 보유한 경우 공적 전세보증은 물론 민간보증인 서울보증보험 보증도 받을 수 없게 된다고 하네요. 다음으로 주택 유상거래 취득세율 개선입니다. 올해부터 육억 원 초과 구억 원 이하 주택을 매입할 때 취득세율이 현행 이 퍼센트에서 취득금액에 따라 일 점 영일에서 이 점 구구 퍼센트로 세분화됩니다. 기존의 주택을 취득할 경우 육억 원 이하 일 퍼센트, 육억 원 초과 구억 원 이하 이 퍼센트, 구억 원을 초과할 경우 삼 퍼센트의 취득세를 납부해야 했는데요. 이번 조치로 기존의 중간지대였던 육억 원 초과 구억 원 이하 주택들의 취득세가 변경되게 되었습니다. 또 집을 세 채 이상 가진 다주택 세대가 네 번째 집을 사면 취득세가 현재 최고 네 배로 늘어납니다. 사 주택 이상에 해당하는 주택을 취득하는 경우 취득세 특례세율 적용 대상에서 제외한 건데요. 이에 따라 다주택자의 취득세율이 일에서 삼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로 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이월 일일부터 주택청약 시스템이 금융결제원에서 한국감정원으로 넘어갑니다. 일월 중 청약 데이터베이스 및 관련 자료가 이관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따라서 설 연휴 전후로 신규 모집 공고 업무가 중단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육십 일인 실거래가 신고기간이 오는 이월 이십일일부터 삼십 일로 단축됩니다. 또 계약이 무효나 취소가 되는 경우도 현재 임의신고에서 의무신고제로 변경됩니다. 이에 따라 계약의 무효나 취소, 해지 등이 확정되면 그날로부터 삼십 일 이내 신고해야 하는데요. 이는 허위 거래 신고를 통해 집값을 올리는 것을 막기 위한 것입니다. 이를 어기게 되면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 또한 실제 계약을 체결하지 않았는데 거짓으로 신고할 경우 삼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 규정이 신설됩니다. 이월부터는 공인중개사가 교부하는 중개대상물 확인설명서에 거래 당사자와 협의를 통한 중개보수를 명시하는 내용이 추가됩니다. 현행 부동산 중개수수료는 공인중개사와 거래 당사자 간 최대 요율 내에서 협의를 통해 정하게 되어 있는데요. 이번 조치는 공인중개사들이 최대 요율을 마치 고정요율인 것처럼 속이는 행위를 막기 위한 것으로 보입니다. 앞으로 공인중개사는 거래 당사자들에게 부동산 계약서 작성 단계에서 중개보수를 명확히 설명하고 협의하고 이를 확인했다는 서명을 받아야 합니다. 보유하고 있는 주택을 활용해 국민들의 노후생활 안정을 위한 자금을 지원하는 주택연금 제도. 이르면 이천이십 년 일 분기부터 주택연금에 가입할 수 있는 나이와 가격이 개편 시행될 예정인데요. 현행 육십 세 이상에서 오십오 세 이상으로 나이 조건이 완화됩니다. 또 가입 가능한 주택가격도 시가 구억 원 이하에서 공시가격 구억 원 이하로 변경될 계획입니다. 현재 공시가격이 시세의 약 칠십 퍼센트 안팎으로 형성되어 있다는 점을 감안하면 시가 십삼억 원 안팎의 주택 보유자까지 주택연금 가입이 가능해질 전망입니다. 현재는 투기과열지구 삼억 원 이상 주택 취득 시 제출하는 자금조달 계획서 제출 대상이 확대됩니다. 삼월부터는 조정대상 지역 삼억 원 이상 주택과 비규제 지역 육억 원 이상 주택을 취득할 때에도 자금조달 계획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이와 함께 투기과열지구 구억 원 초과 주택 실거래 신고 시에는 자금조달 계획서와 함께 소득금액 증명원, 예금잔고, 전세계약서 등 객관적 증빙자료를 제출해야 하는데요. 이는 자금조달 계획을 투명하게 함으로써 비정상적인 투기 수요를 근절시키기 위함입니다. 삼월부터 공급질서 교란행위 및 불법 전매 적발 시 주택 유형에 관계없이 십 년간 청약이 금지됩니다. 현재 지역 및 주택 면적에 따라 일에서 오 년까지 적용되는 재당첨 제한기간 역시 늘어나는데요. 분양가 상한제 주택, 투기과열지구 당첨 시 십 년, 조정대상지역 당첨 시 칠 년간 재당첨이 제한됩니다.
사월 이십사일부터 백 세대 이상 아파트 등 공동주택은 의무적으로 관리비를 공개해야 합니다. 지금까지는 삼백 세대 이상 또는 백오십 세대 이상 주상복합 건물 등 의무관리 대상으로 지정된 공동주택만 관리비를 공개해왔는데요. 계속되고 있는 아파트 관리비 관련 다툼을 줄이기 위해 관리비 의무공개 대상을 강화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조치에 따라 관리비, 사용료, 장기수선 충당금 등 스물한 개 항목이 공개된다고 합니다. 이천십구 년 부동산 관련 가장 큰 이슈였던 분양가 상한제 대상에 대한 적용유예 기간이 사월 이십팔일로 종료됩니다. 이에 따라 사월 이십구일 이후 분양가 상한제 적용 지역 내 입주자 모집 공고를 신청한 정비사업 단지부터 분양가 규제를 받게 됩니다. 지금까지 주택임대소득이 연 이천만 원 이하일 경우 비과세가 적용되었는데요. 하지만 이천십구 년 구속분부터 이천만 원 이하 소득에 대해서도 소득세가 과세되기 때문에 세무당국에 신고해야 합니다. 다만 연간 주택임대 총수익 금액이 이천만 원 이하 소득자는 분리과세 또는 종합과세 중 선택이 가능한데요. 부부 합산 기준으로 집이 두 채라면 연간 월세 소득에 대해, 세 채 이상이라면 월세와 보증금 삼억 원 초과분에 대해 간주임대료를 계산해 유월 일일까지 신고해야 합니다. 이르면 유월부터 월 이백만 원 한도 내에서 월세를 신용카드로 낼 수 있는 서비스가 출시됩니다. 이 서비스는 현재 신한카드가 준비 중이라고 하는데요. 이 서비스가 개시되면 임차인은 당장 현금이 부족하더라도 월세를 밀리지 않고 납부할 수 있고, 임대인 역시 월세 연체나 미납 없는 안정적인 임대사업 운영이 가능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정부가 십이 십육 대책을 통해 발표한 조정대상 지역 내 양도세 중과 배제 조치를 유월 말까지 시행합니다. 정부는 유월 말까지 매도하는 다주택자의 주택 매물에 양도세를 중과하지 않고 장기보유 특별공제 혜택도 주기로 했는데요. 이는 양도소득세로 인해 주택을 팔지 못하는 다주택자들에게 일시적 퇴로를 열어준 것으로 보입니다. 이천 년 도입된 도시공원 일몰제가 올해 칠월 최초로 시행될 예정입니다. 도시공원 일몰제는 도시계획시설상 도시공원으로 지정한 뒤 이십 년이 넘도록 공원 조성을 하지 않았을 경우 도시공원에서 해제되는 제도를 말하는데요. 하지만 공원 일몰제가 시행되면 결국 일 인당 공원 면적을 사 제곱미터 수준으로 급감시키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에 정부와 지자체는 공원 부지 확보를 위해 다각도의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올해 팔월부터 허위 매물을 게시한 공인중개사를 처벌하는 내용을 담은 공인중개사법 개정안이 시행될 예정입니다. 개정안에 따르면 민간에서만 진행하던 인터넷 모바일 허위 매물 모니터링을 국토교통부에서도 진행하고, 허위 과장 광고를 올리는 공인중개사에게 최대 오백만 원의 과태료를 부과한다고 하는데요. 그러나 허위 매물이라는 정의 자체가 모호해서 이를 교묘하게 이용할 경우 법 시행 이후에도 눈에 띌 만한 효과는 기대할 수 없을 것이라는 우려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르면 올해부터 공모형 리츠와 부동산 펀드를 통한 배당소득에는 다른 금융소득과는 분리해 더 낮은 세율이 적용될 예정입니다. 리츠는 쉽게 말해 투자자들의 돈을 모아 부동산을 매입 관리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앞으로 연간 오천만 원 한도로 부동산 간접투자 배당소득의 구 퍼센트의 세율로 분리과세됩니다. 저금리 기조가 지속되면서 갈 곳을 잃은 투자자들이 분양시장으로 유입돼 집값 상승의 원인으로 작용하는 것을 막기 위한 정부의 조치로 보입니다. 단독주택이나 소형 빌딩을 상속하거나 증여할 때 내는 세금이 크게 늘어날 전망입니다. 그동안 단독주택과 꼬마 빌딩은 시세 파악이 어려워 대부분 시가의 육십 퍼센트 수준의 기준 시가로 계산해 상속세와 증여세가 과세되어 왔는데요. 이로 인해 다른 부동산보다 세금 부담을 줄일 수 있었는데 과세 형평성 문제로 올해부터는 기준시가 대신 감정평가를 통해 시세와 비슷한 수준의 세금이 부과될 예정입니다. 공시가격 구억 원 이상 고가주택 보유자에게 부과되는 종합부동산 세율이 영 점 일에서 영 점 팔 퍼센트포인트 인상됩니다. 주택 보유에 대한 세부담을 무겁게 하기 위한 취지인데요. 특히 공시가격 현실화율을 주택가격에 따라 상향 조정할 예정이어서 공시가격 상승과 맞물려 종합부동산세 오름폭은 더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반면 일 세대 일 주택을 보유한 육십 세 이상 고령자의 세액공제율을 현행 최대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로 높여 실수요 일 주택자의 부담은 경감될 예정입니다. 시세 구억 원 이상 주택을 대상으로 한 부동산 가격 현실화율이 상향 조정됩니다. 구억 원 이상 주택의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가 평균 현실화율에 미달해 형평성 확보를 위한 공시가격 현실화가 시급하기 때문인데요. 현실화율의 재고 수준을 가격대별로 각각 칠십 퍼센트, 칠십오 퍼센트, 팔십 퍼센트로 올린다고 합니다. 삼십억 원 이상 공동주택 현실화율은 시세의 팔십 퍼센트 수준까지 올라 보유세가 큰 폭으로 인상될 전망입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 년 부동산 정책이 매월 어떻게 바뀌는지 알아보았습니다. 정부는 올해 지난해와 같은 부동산 폭등을 막기 위해 강한 정책들을 많이 내놓았는데요. 또한 아파트 관리비, 부동산 중개 수수료, 허위 매물 문제 등과 같은 많은 국민들이 오랫동안 요구해온 국민 밀착 부동산 정책도 내놓았습니다. 과연 올해 부동산 시장은 정부의 의도대로 흘러갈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이상으로 공부튜브였습니다.